변신 거의 무조건 하니까. 와! 유! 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타라 엄청난 분 섭외했습니다. 50레벨 타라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신악성 타라 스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일단은 무효화 7회. 근데 7턴은 위장입니다. 위장 잠깐 보시면은 모든 공격에 치명타, 그리고 반격 안 당하고요. 네, 빗나감. 아군 전부 다 죽어야 위장 해제입니다. 개사기죠, 생존. 거기다가 마음력 증폭, 버퍼까지 가능하고 진연면역 면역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격마다 턴감 있죠? 요게 이제 적용장비 옵션인데 요 가지고 있고, 효과 공격 개사기입니다. 막기 적용 안되고 200% 마법 피해, 변신 전에는 두 번의 관통, 변신 후에는 두 번의 관통인데 개수가 조금 더 높죠. 이런 식으로 돼있고, 스킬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쿠아 블래스터 3명에게 110% 마법 피해 3번, 그리고 급소. 예, 급소 있네. 자, 각성 스킬은 변신합니다. 변신하면 무효 7회, 그리고 스킬 무효 2회가 부여되고요. 효과 공격 확률이 자그마치 구라 아닙니다. 70% 상승하네요. 그리고 신화 게이지 100% 감소. 이건 이제 레벨 50 찍어야 되는 건데, 와, 개사기입니다. 템 보죠. 자, 템은 속속 반반으로 해서 선타 잡고 반격력까지 같이 하고, 억압에다가 고함을 꼈는데, 일단 억압은 평타라든지 스킬 이렇게 개수 이렇게 또 많이 때리기 위해서, 그리고 고함은 두 번째 공격마다 턴감 되는데 그게 이제 2턴감으로 1턴 늘어나지. 이런 식으로 일단은 하신 모습인데요. 잠깐만요. 네, 반격이 필요가 없죠. 일단은 반격을 빼고 천, 즉사, 치댐 이렇게 했습니다. 요게 개사기예요. 그리고 10강을 하면은 반격률이 상승하고 평타를 두 대를 때립니다. 자, 덱은 이 덱으로 준비했습니다. 프레이야, 타라, 벨진 덱이고요. 앞쪽에 오르카, 멜키르, 로로, 유, 그 다음에 나라까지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자, 프레이야 일단 양약의 딜러 위억으로 해서 이렇게 했고요. 잠재. 자, 오르카죠. 오르카 앞쪽에서 생존, 네, 버퍼, 권중, 잠재. 자, 멜키르 속속 생생, 그렇죠. 대신, 잠재. 자, 마지막 로로. 와, 로로도 이제 빛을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마법평이 많아지고 있죠.
축중. 잠재. 자, 마지막 플레이어 스킬 우리 윈드 엘린 형님 겁니다. 자, 반격 내리고요. 그다음 요거 내려서 이제 완벽한 마덱 풀스, 그냥 완벽한 마덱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Go go! 자, 메이 방덱이고요. 에반 공진입니다. 선타 가져가죠. 와, 이야, 난리 났고, 효공이 두 번 안 나갔네. 한 번 나갔고. 일단 제압. 상대 신화 스킬 방패. 공진 에반 거의 뭐 죽으려고 하네. 자, 타라한테 들어왔는데요. 반격해줍니다. 그렇지. 자, 바로 연세형 나왔지. 아니네요. 아니야. 메이 있어. 방패. 와, 데미지 진짜 세다, 프레이야. 와, 프레야도 조금 더 힘을 받은 모습, 타라 나오면서. 통감. 땅땅땅. 반격해야지. 이야, 형 안 나가네. 하오. 에반 부활. 프레야 미쳤으면 데미지 보세요. 와, 이야, 씨. <laughs> 다 어디 갔나요? 와, 씨, 말이 안 되는데. 공진 에반인데 아무것도 못했고. 자, 효공 반격. 타격 횟수 굉장히 많고. 변신합니다. 와, 이래서 변신 AI를 올렸나? 와, 이거 큰 그림이었네. 와, 이유가 있었구나. 자, 성감 들어오는데요. 타라 과연 벗겨질지. 반격. 와, 끝났습니다. 자, 트루드덱 나왔네요. 공덱. 에반까지 있는데. 와, 자, 아랑 어디 갔나요? 와, 씨. 와, 이거. 와, 아니, 진짜 놀랬는데, 이거는 구라가 아니라. 와, 자, 급소. 3인 공격. 속공까지. 와, 씨. 와, 뭐야. 에반, 씨. 자, 그래도 유일한 약점 뭡니까? 돼지. 돼지 되면 약점 아닙니까? 꿀, 꿀. 오! 아, 근데 안 됐네. 아, 오케이. 자, 일단 변신했습니다. 이제 죽었어, 이제. 변신해서 이제 가보죠. 일단 제압 걸고. 평타 거의 역대급입니다. 네, 홍만 나가준다고 하면.
자, 근데 이거는 맞아야 돼요. 이건 무조건 맞아야 되겠네. 빗나감. 연수에. 자, 반격. 와! <laughs> 야씨. 오히려 트루드 죽고 부활. 자, 로로 일어났고. 아! 트루드 죽었습니다. 프레이야. 이야. 시원시원해요. 효공. 마무리 될 것 같은데. 또 로로가 델론즈 변신도 계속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네, 변신 전에 잡을 수도 있거든요. 반격. 효공. 자, 빗나감. 와, 저거는 빗나가네. 오. 아, 근데 이거는. <laughs> 어휴, 씨. 자, 프레이야. 바로 마무리되네요. 와. 자, 이번에도 방덱. 자, 이번에 크리스, 메이 같이 있는 방덱. 이야, 자, 뭐야. 와, 자, 통감 됐고, 바로 제약. 효공이 딱 두 번은 안 나가네. 거의 한 번만 나가네. 두 번 나가는 거 보고 싶은데. 자, 통감. 반격하고요. 와. 자, 아일린은 그냥. 와, 죽여놓고 바로. 이야, 연생각 나오죠. 내 죽은 애들은 뭐 없으니까. 끝났네, 에반. 이야, 데미지 보세요. 이야, 씨, 미쳤습니다. 턴감. 와, 연쇄로 턴감? 타라 평타 두 방으로 턴감. 자, 또 반격해주고요. 우와, 씨. 아, 말이 안 되는데. 자, 효공 상승. 신화 게이지 감소. 나랑 쓰지 마! 와. <laughs> 트루드 효과 공격 반격보다 더 셉니다. 예. 더 좋은 것 같은데. 자, 타라 죽는 거 보는 게 소원이에요. 감. 야. 와. 씨. 와. 크리스는 뭔 죄야? 계속 그냥 죽기만 하네.
자, 반격으로 마무리. 와. 자, 딜량 보이시나요? 와, 92,000. 자, 이번에는 프레이야 있는 방덱이네요. 자, 메이도 있고, 방패도 있고. 효과 공격 안 나왔습니다. 일단 제압하면서 시작하고, 상대 신화 스킬 방패. 자, 프레이야. 반격 바로 매겨야지. 그렇지. 효공해주고. 와, 스킬까지. 급소. 뻥. 오, 안 죽었어. 좀 단단하다. 어휴, 죽었네. <laughs> 바로 턴감 들어갔고. 야, 메이. 아오. 이번 타라 캐리 들어갈 것 같은데. 와, 바로 변신합니다. 신화 게이지 감소. 방패 못 쓰죠. 변신. 와, 약간 뭔가 히어로 같은데? 방해해야지. 아, 이야, 데미지 메이한테 4만. 자, 이제 프레이야도 스킬 한번 써주고. 메인 딜러는 원래 프레이야거든요? 근데 평타가 더 셉니다. 타라 평타가. 거의 신화 스킬 한 방은 못 쓰겠네, 타라 있으면. 변신 거의 무조건 하니까. 와! 와! 뭐야, 이거. 아니, 뭔데? 와. 와, 뭔지 모르겠습니다. 와, 속공. 와, 아니, 뭔데, 이거. 전혀 뭐 통과 부족하고 이런 것도 없겠는데? 오, 프레야 털림. 위협이라. 반격으로 턴감하자. 네, 이거 다 턴감이죠. 그렇지. 제압 걸고. 와, 제압. 또 반격. 야, 또 이래놓고 턴감. 그냥 계속 반격만 하면 계속 턴감 넣을 수 있으니 그냥 좋은 것 같은데? 야. 자, 마지막 마덱전. 네, 기존 마덱이죠. 아탈 트루드 같이 있는데 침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 랭커입니다. 자, 바로 제압. 자, 트루드 연쇄.
들어옵니다. 보잉 보잉 보잉. 반격 바로 해줘야지. 어우. 네. 다 효과는 안 나오고 있네. 연쇄 들어갔는데 아탈 때문에. 아탈이 저게 진짜 안 좋았어. 그냥 턴갑하고 이런 건 좋긴 한데 뭔가 자꾸 연쇄각 주는 느낌? 네, 몸이 좀 약해가지고. 아오. 자, 연쇄 오나요? 어우, 뭐야 이게, 씨. 와, 효과 안 나가네. 자, 턴갑만 하고 있고 평타로. 아오. 이야, 씨. 자, 변신해야 이 개빠르죠. 변신. 무효화 리필. 자, 이제 좀 효과 공격 좀 나가주면 안 되나? 와, 데미지 뭐야? 자, 트루드 어디 갔나요? 와, 저 역대급인데? 프레이야도 더 세진 느낌이야. 마증폭 때문에. 와, 씨, 또 반격하겠지, 또. 와, 안 할 리가 없잖아. 효과 공격 나가겠지, 또. 그래, 턴감 또 했네. 이야, 오르카 또. 오르카 항상 마지막에 이거 해주네. 와, 실화. 기존 마대 그냥 개 털렸습니다. 예. 자, 이렇게 오늘 타라, 신규 영웅 타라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역대급 그냥 개사기, 사기 아닐시 세나 접을게요. 그 정도, 그냥 그 정도, 트루드 그 이상 개사기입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